안녕하십니까. DNS 뉴스 유성훈,
석지연입니다. 최근 DN솔루션즈가 다양한 복지로 MZ세대 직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데요. 가장 먼저 의료복지에 매우 만족하고 있는 신입사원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 약 먹고 푹 쉴 수 있어서 많이 회복했습니다. 이번에 아파 보니까 회사의 의료 관련 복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크게 느꼈습니다. 우선 사내 병원이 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 병원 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DN솔루션즈에서는 내외과 물리치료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걱정을 줄이기 위해서 본인, 배우자, 자식, 양가 부모님까지 총 연 1천만 원 한도 내 지원이 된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의료에 관한 내용 잘 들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DN솔루션즈 기숙사 제도에 젊은 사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내용을 김지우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이곳은 남산에 위치한 DN솔루션즈입니다. 기숙사가 회사와 가까워 출근 시간이 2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사실인지 제가 직접 측정해 보았습니다.
측정 결과 출근 시간이 2분 남짓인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더불어 1인 1실 제도와 쾌적한 환경으로 취업준비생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DN뉴스 김지우 기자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 직원이 있다고 하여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집을 사는 게 인생의 숙제처럼 느껴져서 제 성격이 숙제는 빨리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집부터 빨리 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주택보조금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여서 최대한 빠르게 집을 살 계획입니다. 부동산이 아닌 다른 재테크도 관심이 많으니 선배님들의 다양한 의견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회사에서 정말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네요.
최근 들어 DN솔루션즈에서 tutoring이라는 핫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다는데요. 해당 프로그램을 수강하고 있는 직원을 직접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네, 저는 지금 부족한 회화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원어민 speaking class를 듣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효율적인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 근무 시간 내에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그래서인지라 인기도 많고 신청하기 어렵다고 하니 앞으로 더 이제 클래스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DN솔루션즈에서 직원들의 역량 발전을 위해 정말 좋은 교육 제도를 운영하고 있군요. 업무 시간 내라는 점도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속보입니다. 23년도 1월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신입들이 입사했다는 소식입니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 내야수로 출전을 많이 했고, 전국대회 우승을 한 적도 있습니다. 혹시 야구 좋아하시는 선배님들 계시면 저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선배님께 많이 배워서 업무에 빨리 적응하고 싶고, 동료들에게 항상 즐거움을 주는 그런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오늘 퍼플데이여서 예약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퍼플데이란 매달 둘째 주 금요일에 1시간 일찍 퇴근하는 제도라서 아, 네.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평소에 축구를 즐겨하고 있고 저는 오른쪽 풀백이나 스트라이커를 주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사내 축구 동아리가 여러 개 있다고 해서 지금 몹시 기대 중입니다. 아, 네. 신입으로서 적극적으로 업무를 숙지하겠습니다. 그런 모습 이쁘게 봐주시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본가가 낙동강 근처라 친구들과 적어도 한 2주에 한 번은 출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기회가 된다면 DN솔루션즈 선배님과 함께 바다 낚시를 꼭 즐기고 싶습니다. 네, 회사의 최고 가치가 품질인 만큼 업무 숙지를 철저히 하여 DN솔루션즈의 가치를 지켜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N솔루션즈에 소속되어 제 고향인 창원에서 꼭 일하고 싶었는데 합격 메일을 받았을 때는 정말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게임에서 시스템을 파악하고 전략을 세우는 것을 좋아하는데 앞으로의 기간 동안 저의 역량을 갈고 닦아 상황에 맞게 최적의 전략을 세워 실천할 수 있는 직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신입사원들의 당찬 포부 잘 들어보았습니다. 축구, 야구, 낚시, 그리고 게임까지 정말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네요. 선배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DN솔루션즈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보았습니다. DNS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새로운 한 해 좋은 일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